쏘세요?
테이블에 생강차 하나. 되고 싶어 은하신. 오늘은 또 어떤 질문이 올라왔는지 볼까? 음...
방금 송도 센트럴파크 지나가다가 엄청 화려한 버스를 봤는데 이거 무슨 버스인가요? 이 층 버스? 같이 생겼던데 번호도 안 붙어있었어요.
아, 이것도 내가 추리에 나설 시간이 왔네. 음, 일단 엄청 화려하고 어, 이 층 버스 같이 생겼고 번호도 없, 번호도 없, 번호도 없다? 아, 모르겠는데. 아니, 뭐야 저게? 어? 아, 일단은 그래, 뭐 센트럴파크에서 봤다고 했으니까 일단 송도로 좀 가봐야겠네요. 어? 저, 저건가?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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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! 범인은 바로 인천 시티투어 버스야! 이야, 이 층 버스 완전 처음 타보는데 크, 얘가 완전 홍콩 런던이구만. 크, 죽인다. 이야.
어, 은하신님, 시티버스인 거 맞추셨으니까
네. 맞췄으니까 뭐예요?
오늘 하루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저희 드디어 첫 번째 장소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.
호텔인데? 설마. 와, 이 호텔 어, 시설 진짜 엄청나게 유명하잖아요. 와, 대박. 여기 어떻게 그냥 들어가면 됩니까?
딴 데로 이동할게요.
아니야, 들어갈 것도 아닌데 이거 왜 내리자고 한 거예요? 참 어이가 없네.
그냥 겉에 구경하자 한 거였죠.
빨리 찍고 가요. 갑시다.
진짜 그냥 가실 건가요?
안 들어갈 거잖아요. 다음 가요 그냥.
아니, 그동안 은하신님 고생도 많이 하셔서 저희가 특별히 해외여행을 준비했거든요.
진짜요?
일단 여권 좀 주세요.
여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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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권 없는데? 안 갖고 왔는데?
아, 아쉽네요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카메라 끄고, 카메라 끄고.
아이, 여기서 뭐 하세요?
아이, 아, 피디님 오셨어요. 아니, 들어봐요. 제가 갑자기 막 시공간이 뒤틀리더니 그 제가 사실은 피디님들 열심히 쫓아가는데, 아니 시, 시티투어 버스가 또 오더라고요. 이게 레트로 노선이라네. 쭉 타고 오는데 달동네 박물관이라길래 구경을 와봤습니다.
어, 어, 어.
어이, 생각도 하나 빨리 가온나.
어우, 재밌다. 이거 너무 재밌는데 여기? 아, 레트로 노선 좋은 것 같아. 그, 그 뭐야, 레트로 노선 타고 또 어디 갈 만한 데 있어요? 추천?
차이, 차이나타운?
아, 아, 저, 저 인증샷 하나만 찍어주세요. 저 저기 서가지고 딱 나오게. 자기야, 여기 좋지? 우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계단 올라가게 할까?
저, 저요?
가자. 자, 가위바위보. 아싸! 오빠 같이 가. 네, 아, 좋네요. 간만에 진짜 관광 온 것 같은 느낌도 나고, 아, 좋습니다, 아주. 아, 근데 아까도 좀 뭔가 좀 이상한 게, 제가 좀 약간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것 같단 말이야. 약간 뭔가 열받았던 것 같기도 한데, 약간 뭐지?
네?
허, 그 답변을 달아야지, 그래도.
인천 시티투어 버스는 크게 바다 노선, 레트로 노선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요. 인천 주요 스팟을 버스 한 번으로 다 둘러볼 수 있습니다. 인천 도심을 둘러보고 싶으시면 바다 노선, 옛 추억에 잠기고 싶으시면 레트로 노선 추천드려요.